곳이 줄어드네.
어이, 바빠 보이네.
야, 너 오랜만에 본다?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우리 며칠 전에 같이 놀았잖아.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남의 물건은 아니겠지. 덤벼라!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좀 아플 거예요.
먼저 말린 사람이 주인인가?
따라와 보세요. 조심해야겠어.
말리게 될 거다.
그만 좀 와, 아야야.
누가 놀래킨다면 반드시 응징하겠어.
뭐야, 쟤는 텔포를 두 명이 타는데 저걸 친다고? 깡이 미쳤는데.
나보다 먼저 헤엄치는 손님이 있는 것 같은데? 덤벼라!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깡이 미치겠는데.
여기 위험한 것 같은데? 덤벼라!
도망가!
멋진 상점이 있기를 기대했는지도 모르지.
오, 취했어요, 우리 리다이렌.
잘 이겨내고 있어.
쉽게 죽는다고?
이제 한 손으로 셀 수 있을 정도밖에 안 남았네. 조심해야겠어.
얕보지 않는 게 좋아.
오, 나이스. 이러면 일 등이다.
무엇을 원하느냐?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운명의 사슬을 모두 끊어내리라!
헤엄은 칠 줄 알아?
너무 따라서 말거라!
어, 잠깐만.
태울 거야.
헤엄은 칠 줄 알아? 진짜
전부 태울 거야.
와, 이거 진짜 위험했다, 양각이라. 아, 이 느낌표를 못 봤어.
어쩔 수 없는 일이었을 뿐이야.
어, 뭐야. 와, 거기 숨어 있었어? 이 쓰레기. 넌 뒤졌다, 너는.
무엇을 원하느냐?
보지 마.
아.
얕보지 않는 게 좋아.
<clears throat> 맞습.
아무거나 물어봐도 되는 건가?
아드리아나님, 저한테 죽어주셔야겠어요.
비교는 헤엄은 칠 줄 알아?
저건 조금만 기다려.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자신 있으면 덤비시고.
어이, 바빠 보이네.
몸에 느껴보거라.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한 발 이제 없거든요? 글로 가면 너 죽는데?
얕보지 않는 게 좋아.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선배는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물속에서 후회하지 마라.
머리를 준비하면서 견제하는 거야.
아니!
죽었나 보네. 생각보다 빠른데? 남은 두 사람은 분명 너처럼 상당한 실력을 가졌을 거야.
리스크를 얕보지 마.
니네가 왜 거기서 나오니?
어이, 바빠 보이네.
무엇을 원하느냐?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음, 내 발뒤꿈치야말로 징조의 분노!
건방지긴 누가 더 건방져, 이 쓰레기야.
무엇을 원하느냐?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피해주고.
헤엄은 칠 줄 알아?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아이씨.
늘 살았다면
물들일 것이다! 내 발뒤꿈치야말로 징조의 분노!
어쩔 수 없다. 위험이란 건 본능적으로 알아채.
야야야야야. 니네 떨어져 떨어져.
죽었나 보네.
아, 킬 다 뺏겼네 그냥!
가자.
버려라.
아, 개짜증나네, 씨.
역시 너라면 끝까지 이겨낼 줄 알았어.
아, 스트레스.
능력은 배신하지 않아. 이게 그 증거다.
진짜 그냥 다 뺏겼네.
알아. 동료들이 받. 를 얕보지.
잘 이겨내고 있어.
이거 장난 없는데? 뭐 이렇게 됐다 얘야?
나도 너와 같은 처지였어. 알아.
안녕. 독이군.
셀린 죽여줘 제발.
아, 여차하면 금지구역도 전략적으로 이용하자.
콩꼬물 떨어진 듯.
조심해야겠어.
풀피일까요?
나도
헉! 니나도 없어.
처지겠지.
아, 아까워라. 지금 죽여야 되는데.
어이,
셀린이 갈 땐 가더라도 니나는 데리고 갔구나, 씨. 어, 이러면?
헤엄은
조심해야겠어. 조심해야겠어.
그래도 꽤 깨끗한데?
어휴, 조심 좀 하지, 얘들아.
헤엄을
피할 수 있을까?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조심해.
하는 재미가 없어지지.
뒤잣. 응? 야, 이거 쫓아온다고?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없으니 이렇게 조용하군.
진짜 클로에는 미쳤네? 어떻게 이걸 쫓아올 생각을 다 하지?
찾을 수 없는 일이었을 뿐이야.
와, 진짜 또라이다, 저거는. 캐릭터가, 캐릭터가 또라이인 거냐? 캐릭터를 하게,
조심해. 좋을 테니까.
어? 캐릭터가 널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냐?
오픈워터 경기라면 몇 번 해봤지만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 다리가 강해 보여주지.
와, 미쳤네, 그냥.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조심해. 좋을 테니까.
와, 진짜. 이걸 어떻게 계속 쫓아올 생각을 다 하지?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종교도 좋을 때가 있어.
그건 아니잖아, 친구야.
마음이 놓이거든.
모자 속 궁금하지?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난 거야.
약하지 않게
그치? 내 조수를 소개할게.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선물이야.
아야, 아야, 아야.
마술 시작!
깜짝이야, 씨.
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
천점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바빠보다.
마술 상상도 못했지?
여차하면 금지구역도 전략적으로 이용하자.
가 좋아. 선물이야. 어떤 카드가 좋아?
조심해야겠어.
선물이야.
생각보다 빠른데?
마술 시작!
아, 여기 비둘기 탈 거잖아.
이렇게
모자 속 궁금하지? 선물이야.
얕보지 않게
상상도 못했지? 선물이야. 어떤 카드가 좋아?
어, 이제 뒤졌어.
널 위해 준비했어. 내 조수를 소개할게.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모자 속 궁금하지?
카나리스를 얕보지 마.
아, 와, 어지러워요.
모자 속 궁금하지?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내 정신이 지쳐버리겠는데, 얘랑 더 싸우다가는?
마술!
여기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간 거야?
널 위해 준비했어.
내 조수를 소개할게.
아, 너 먹어, 먹어라.
물속에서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
너 먹어야겠다. 어, 먹어라.
어, 바빠 보이네.
와, 진짜 정신이 혼미해져요. <laughs> 나 미치겠어. <laughs> 와, 씨, 그냥. 누가 저렇게 돼서 댕겨서 먹는 거야? 알아?
야,
피하지 마라.
그렇게만 가자.
뒤질라고 이게. 오, 뭐야? 위클버프도 내가 먹었는데? <laughs> 뭐야?
남의 물건은 못 수영으로 나가는 건 불가능해.
내 조수를 소개할게.
덤벼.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선물이야. 내 조수를 소개할게.
덤벼라.
얕보지 않는 게 좋아.
널 위해 준비했어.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마술이야.
예? 예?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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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존나 아프네요. <laughs> 헤르메스가 놔!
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
마술.
조급할 거 없어. 천천히 가자.
나.
조심해야겠어.
마술 시작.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잠깐 변하는 거야.
와라.
상상도 못했지?
아씨.
모자 속 궁금하지?
얕보지 않는 게 좋아.
내 주먹도 존나 아프지, 친구야.
마술 시작! 잠깐 변하는 거야. 마술 시작!
얕보지 않는 게 좋아.
죽어!
잘 이겨내고 있어.
어우, 씨, 그냥.
깨고 싶어.
컨디션도 괜찮아 보이네.
헤엄을 칠 줄 알아?
아, 엠마 진짜 너무 어지러워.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물속에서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궁 없이 왔어, 친구야?
좋아. 잠깐 숨을 돌리자.
아, 어우, 그냥, 씨.
계속 이렇게만 가자.
승리의 광고는 이런 거였지.
아, 엠마 너무 빡세요, 진짜. 어지러워. 진짜 엠마한테 죽었으면 나 그냥 <laughs> 키보드 부수고 방종하지 않았을까? 아, 너무 아파. 진짜로. 너무 아파. 너무, 너무 아파. 그리고 빡쳐. 빡치게 아파. 저 자식이.